그 요번 패치의 핵심 패치가 요거죠. 얘들 끌려옵니다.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보여요?
유감이야.
너 왜 죽냐?
여명이여 강림하라!
이야, 이야, 간지 오진다. 개뽕 차오르네. 대사가 한 두 개인가 세 개 더 추가됐나? 이렇게 해놓고 얘 죽이면 안 돼요. 배터리예요. 대사 바뀝니다. 들어보세요.
이곳에서 청산한다!
이곳을 청산한다. 이 불 이펙트도 좀 진해졌습니다.
여명이여 강림하라!
여명이여 강림하라.
화염이여 불살라라!
화염이여 불살라라. 이렇게 총 세 가지예요. 대사가.
이곳에서 청산한다! 화염이여 불살라라!
화염이여 불살라라.
여명이여 강림하라!
여명이여 강림하라. 따루기의 원충 안 챙겨도 괜찮아요. 저는 조금 챙기는 걸 선호하는데 안 챙겨도 돼요. 여러분들은 뭐 사이클 엄청 빨리 굴릴 거 아니잖아요.
아프다고 울지 마.
사이클 엄청 빨리 굴릴 수 있어야 원충 챙기는 의미가 있습니다. 테이저 내가 궁을 십이 초마다 쓰는 거 봤잖아요. 그거랑 비슷하긴 해. 얘도 십이 초마다 쓸라 그러면은 원충 좀 필요하긴 하거든요.
여명이여 강림하라!
이야. 기본 스킨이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기본 스킨 너무 초라해가지고 못 쓸 것 같아요. 늑말이 없어서 스킨 못 사겠다고.
심판한다!
심판한다. 색깔 너무 연하죠? 뭔가 밋밋해.
지금 선고한다!
지금 선고한다. 전 무기가 다 있으니까 다 보여드릴게요.
이 옷은 어...
이 늑말, 역시 늑말 룩이죠. 늑말에 맞춰 나온 옷이니까. 보성에서 무공 조금 별로입니다. 해양보단 낫긴 한데 좀 별로예요. 그 다음에 새석이 룩이 색깔이 맞으니까 좀 어울리긴 하죠. 요거는 뭔가 느낌이 푸른 색깔 불 느낌이 나요. 좀 쩔지 않나요? 가운데에 푸른 색깔 느낌에 겉에는 붉은색 불이 있으니까 뭔가 느낌이 괜찮아요. 둥지가 이런데 괜찮죠? 그 다음에 흑암참도. 늑말 없어서 다이루크 스킨 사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흑암참도 끼시면 될 듯? 요거는 진짜 아니죠. 요것도, 요것도 좀 별로입니다. 그나마 이 무기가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. 보화 존나 약해 보인다. 해보는 나름 괜찮아 보이고, 진주를 문 해황. <laughs> 아,
여명이여 강림하라!
참치구이, 참치구이. 인물백이 나름 괜찮을지도. 아, 좀 별로죠. 수박? <laughs> 수박 같다고? 저 무기룩은 이렇게 되니까 이 무기룩 참고하셔가지고 스킨 욕심나면 뽑으시고 룩이 안 어울리면은 넘기시고. 근데 진짜 늑말 룩입니다. 늑말이랑 이 세 개 무기까지는 룩이 정말 어울려요. 세석, 늑말, 흑암. 조금 양보해서 이 무기 나름, 나름 괜찮다 정도.